다들 엑스 이십일을 시작할 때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토큰 가격의 하락으로 인한 수익 감소라고 생각해. 오늘 소개할 바이러스 월드의 ZVT 토큰은 초기부터 지금까지 시장 상황과 관계없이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어. 지브이티는 소수 그룹에 의해 자의적이거나 통제되지 않는 실용적이고 의미 있는 다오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해. 이를 달성하기 위해 지브이티는 프로젝트 출시 기간 동안 몇 가지 실험적인 접근 방식을 구현했다고 하는데, 첫 번째 zero cap. 지브이티는 초기 자금이 약 팔백 달러에 불과한 사실상 zero cap 프로젝트로 시작되었어. 이를 통해 모든 사람이 처음부터 프로젝트의 성장 과정을 관찰하고 참여할 수 있었다고 해. 두 번째 브이씨 없음. 지브이티는 사전에 특정 개인이나 회사를 참여시키지 않았으며 모든 참여자는 열린 조건에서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었고 프로젝트 내에서 발언권을 가질 수 있었다고 해. 앞서 zero cap 정책과도 부합하는 내용이고 브이씨의 과도한 참여와 부풀려진 마케팅으로 인한 불공정한 개인 참여를 방지했다고 하고, 이러한 안전장치로 암호화폐 시장의 급격한 가격 하락을 방지하며 무의미한 다오를 피할 수 있도록 한다고 해. 세 번째 길드 시스템. NFT 길드 시스템은 다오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커뮤니티 집단을 육성하여 다양한 커뮤니케이션 공간에서 다오 운영에 대한 토론을 가능하게 했다고 해. 네 번째 점진적 탈중앙화 정책. ZVT 로드맵은 프로젝트의 관리 및 소유권을 특정 운영 주체에서 다오로 점진적으로 전환한다고 해. 이번에 바이러스 월드의 두 번째 컬렉션이 출시하게 되는데, 첫 번째 컬렉션과 다르게 이더리움 레이어 투 네트워크인 아비트럼에서 발행되고, 이를 통해 거래 수수료와 가격을 낮추어 새로운 참가자가 ZVT 생태계에 원활하게 참여할 수 있게 만든다고 해. 지금 진행 중인 로드맵 스텝 원을 완료하면 더욱 커뮤니티 확장과 점진적인 탈중앙화 달성에 초점을 맞춘다고 하고, 지브이티의 보유자를 늘려 바이러스 월드의 엔에프티를 최상위 엔에프티를 만들고 프로젝트의 브랜드 가치를 더 크게 성장시키는 것이 목표라고 해. 스텝 투가 시작되면 기존 프로젝트 팀에서 새로운 로드맵을 제시하고, 이러한 제안은 다오 및 길드의 승인 또는 거부를 통해 결정한다고 해. 계속해서 강조되는 내용이지만 바이러스 월드는 탈중앙화를 상당히 중요한 목표로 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 상당히 긍정적인 로드맵 방향성을 그려나가고 있는 것 같아. 지브이티의 긍정적인 핵심 포인트는 초기 자금 팔백 달러로 시작한 zero cap 프로젝트였다는 점, 아직 극초기 프로젝트이며 시가총액이 아직 하나 기준 몇십억 단위라는 점, 최근 토큰 소각으로 인해 전체 사전 채굴 물량 중 육십삼 퍼센트를 일시적으로 소각하여 토큰 물량 리스크를 없애고 점진적 탈중앙화를 목표로 두고 있다는 점이야. 또한 팀 인센티브 물량은 오 달러 미만에는 팔지 않겠다고 공지한 바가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토큰 물량이 풀리지 않게 관리하는 것으로 보여. ZVT 토큰은 향후 다오 단계에서 거버넌스 토큰으로 쓰인다고 하며 이번 토크노믹스 조정으로 영원히 구조적으로 구십 퍼센트씩 토큰이 소각된다고 해. 분명 토큰 상승에 긍정적인 요소들이 많다고 생각되고 생태계 수요에 따라서 토큰 가격의 상승을 기대해보고 관심있게 보면 좋을 거라고 생각해. 토큰을 구매하고 싶다면 웹사이트 스왑 기능을 통해서 쉽게 구매가 가능해. 영상 설명 더보기에 바이러스 월드의 링크를 남겨놓을게.